네, 안녕하세요. 첫 번째 동영상 올라가고 진짜 폭발적인 인기 <laughs> 반응 장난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밥배선생 배연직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펀시티 드러머 김성도라고 합니다.
자, 오늘 국밥배선생 두 번째 시간 주제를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께 질문 한 가지 좀 드리겠습니다. 산재보험은 어떤 지위를 가진 사람이 가입이 가능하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일단 근로자 근로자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면 예, 형이 첫 번째 시간에 근로자라고 했었는데 임금을 받고 노동을 하시는 예, 그런 분들이지 않나요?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원칙적으로는 이제 근로자 지위를 가진 사람만이 산재보험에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내가 설명했잖아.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원칙은 그런데 혹시 그 들어봤나?
예, 예.
그 뭐 사장님들도 산재보험에 가입이 가능해.
아, 그 개인 사업 하시는.
그렇지.
아,
근데 뭐 예외적인 거기 때문에 이게 뭐 대기업 사장 이런 사람들은 가입이 안 되고 중소기업 사업주, 중소기업 사업주인 경우에는 산재보험에 가입 가능한데
예. 아, 중소기업. 그러면은 직접 사업하시는 분이라고 비춰보면은 저도 이제 그 아티스트잖아요. <laughs> 예.
예술인,
예, 예술인. 예술인도 뭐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제 뭐 자기 사업을 한다고, <laughs> 예, 자기 사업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 근데 그 예술인들이 이제 만약에 뭐 활동을 하다가 다쳤다. 그러면은 어디서 보상을 받나 그런 거는.
이게 대본이 정말 잘 짜여졌어, 그지? 자연스러운 흐름이야. 중소기업 사업주에서 예술인이 정확하게 이게 물 흐르듯이 넘어왔어.
아, 어, 음,
사실 오늘 주제는 예술인 산재보험이고, 일단 원칙적으로는 예술인들도 산재보험에 가입이 가능하다라는 거.
음, 음, 어, 가능하다.
그 지난번에 내가 형 그때 만났을 때 얘기했잖아요.
응,
그 공연 연습하다가 이제 그 화장실 가다가 내가 이제 발 다쳐서 발바닥 찢어져가지고 이제 병원 갔을 때 이제 형한테 그때 전화를 했더니 형이 그때 산재보험 가능할 수도 있다 했었는데, 안 그래도 예술인 복지재단에서도 설명회를 했었거든요.
응, 응, 응,
예술인도 산재보험 가입하다고 해서 가입을 했어요. 네, 맞아요.
응, 응.
그러면은 저번에 다쳤던 발 산재 신청을 안 했으니까 지금이라도 산재 신청하면은 그 산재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이게 산재보험 급여는 3년 이내에만, 사고 발생일로부터 3년 이내에만 신청을 하면 되거든.
음, 3년 이내.
아직 며칠 안 됐잖아.
어, 그렇죠.
이제 한 달 정도 됐나?
어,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신청하면 돼. 형이 다 알아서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 오.
예? 근데 니 뭐 술 처먹고 넘어진 거 아니란?
아, 술은 그때 안 먹었지. 아,
일단 나도 이게 산재, 예술인 산재 이게 궁금해가지고 여기 예술인 복지재단 거기다가 전화해서 알아봤거든.
응, 어, 어.
근데 와, 예술인들도 이제 중소기업 사업주로 해가지고 산재보험이 가입 가능하더라고.
아니, 중소기업 사업주? 그때 가입할 때 스스로 등급을 정하고 그 금액을 정하라고 했는데, 그래서 한 달에 한 400만 원? 400만 원 정도 기준으로 해서 가입을 했었는데, 근데 뭐 사실 뭐 형이 알고 있다시피 뭐 제가 뭐 돈도 많이 번 편은 아닌데, 우리 월급을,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그렇게 정해도 되는 거예요? 정할 수 있는 거?
그렇지. 응. 보험료 계산의 기준이 되는 보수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한 거는 이게 중소기업 사업주나 예술인들 같은 경우에는 수입이 일정치 않거든.
어, 응, 응,
그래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액수, 이게 1급부터 12급까지 정해놓고 본인이 선택해서 그 금액에 맞춰가지고 가입을 할 수 있게끔 이 제도를 마련해놨고, 당연히 이제 선택한 보수 금액이 높으면 산재보험료도 좀 많이 많이 내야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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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게 임의로 이제 선택이 가능한 거네요.
음. 근데 이제 산재보험료를 계산할 때 보수액에다가 몇 프로 이렇게 곱해서 계산을 하거든.
음, 음, 음,
당연히 이제 위험한 직종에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이제 덜 위험한 업종에 비해서 산재보험료율이 조금 더 높을 수밖에 없어.
음, 예,
일반 사보험도 마찬가지잖아.
아, 그렇죠.
위험한 직종이면 보험료를 더 내고, 응?
음.
어느 정도 위험한지, 뭐 위험한 작업 환경에 놓여 있는지에 따라서 보험료율이 조금 다르다는 거지.
아, 그러면은 그 예술하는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제 다 똑같이 보험요율을 적용받을 수 있지 않나요? 다 <laughs> 이렇게 예술을 사랑하시는 분들인데.
<laughs> 그건 아니래. 그거는 아니고, 예술인 또 이제 예술인 복지법이라고 있거든.
아, 음,
거기 규정을 보면 뭐 실현 예술인, 창작 예술인 이렇게 구분을 하거든. 딱 들어도 감이 오겠지.
음,
실현 이제 예술인은 무용수, 뭐 그다음 배우, 가수, 이런 뭐 인디밴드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얘기하고, 이제 창작 예술인들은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린다거나 아니면 뭐 작곡을 한다거나 이런 사람들을 얘기하지.
음, 음, 음.
근데 네가 봤을 때 누가 많이 다칠 것 같노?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더 다칠 위험이 많으신 분들은 실연자분들 쪽. 예,
그래서 아무래도 외부 활동하고 공연도 하고 이러니까 다칠 위험이 더 높겠지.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창작 예술인들 보험료율은 0.75%, 0.75%고 실현 예술인들은 0.95%야.
음, 75%. 어. 아, 조금 더
더 위험하기 때문에 보험료율이 좀 더 높은 거지.
어, 근데 그 산재보험료는 원래 사업주가 다 내잖아요.
응, 응,
예, 저희가 이제 직접 선택을 해서 가입을 하는 거니까 그 100%다 이제 저희가 직접 내야 되는 거네요.
응, 응.
뭐 이런 거 약간 지원 같은 건 없어요.
있어. 응? 한국예술인복지재단에서 예술활동 증명 절차를 거치면 보험료의 50%에서 90%까지 환급해준다.
아,
이게 나라다, 그게. 어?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야.
이거 산재보험 가입할 때 위탁계약서라는 걸로 썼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응.
저도 그거 가입을 할 때. 그 위탁계약서라는 게 뭔지 설명 좀.
봐봐, 이건 간단해, 그냥. 원래는 너희 예술인들이 산재보험을 가입하려면 근로복지공단이라는 이제 노동부, 고용노동부 산하 기관에다가 가입 신청을 해야 되거든.
예. 아,
근데 이게 번거로울 수 있어. 또 처음 해보면 잘 못할 수도 있고.
그치. 직접 하는 거.
그래서 산재보험 가입하는 것부터 또 산재보험 가입한 상태에서 네 주소가 변경됐다, 아니, 네 연락처가 변경됐다 하면 또 변경 신고를 해야 되거든.
음, 어, 어,
뭐 또 이제 보수를 우리가 정할 수 있다고 했잖아.
어, 어,
그 보수를 변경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도 별도로 변경 신청을 해야 되는데 모든 게 다 번거롭잖아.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뭐 한국예술인복지재단에서 해당 업무를 대신해 주는데 이때 너희가 재단에다가 위탁계약서를 써줘야만 한국예술인복지재단에서 너희 이제 산재보험료, 산재보험 가입, 변경, 또 해지 절차까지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써라고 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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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일종의 그러니까 그 한국예술인복지재단이 이제 대리로 계약을 해주는 대행기관.
음, 음,
아, 그러면은 이제 위탁을 하면은 이제 산재보험이랑 관련된 이제 업무는 다 예술인 복지재단에서 해주는 거네.
그렇지.
아, 위탁계약서 잘 쓴 거 같네, 그럼.
이거 내용이 조금 길어지는 것 같으니까 우리 잠깐 쉬어서 1, 2부로 나눠서 하자고요. 일단 1부에서는 예술인들도 중소기업 사업주로 산재보험 가입이 가능하다. 여기까지 결론을 내고, 2부는 이제 산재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 어떤 자료가 필요한지 이런 걸 좀 설명을 드리고, 산재보험 혜택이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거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 뵙겠습니다.